안녕하세요 여러분, 상김치입니다. 오늘은 어, 어, 그, 그 제 채널 투표에서 진행했듯이 영어를 쓰면은 이, 이 바다에 빠지는 걸로 투표가 나왔더라고요. 뭐, 영, 말을 안 하면 되긴 하지만 어, 유튜브 각을 위해서 최대한 말을 해볼게요. 아니, 타극은 얻었으니까 됐죠. 가면은 뭐 돌멩이가 소환됐겠죠? 아니네. 아, 음, 아, 혹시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받쳐놔야겠다. 넣어놔야겠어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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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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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지마, 먹지마, 내 거야. Oh my god. 어? 어.
그리곤 이 아까 유튜버라고 했으니까 또 죽으셈.
아, 오케이, 나이스. 해봐야겠네. 터치 안 해. 어, 이러다가 백 일, 백 일까지 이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?
어쩌라고.
아, 진짜 이거 큰일 났네. 아, 아. <laughs> 아! 회전 회오리 겁나 재밌네. 와우. 좀, 아이. 와, 이거 분홍색 똥이 굉장히 가격. 하, 아, 아, 되네. 회오리 점프. 아, 아, 이거는 <laughs> 진짜 짜증나는데요? 못하겠어요. 다음에는 어, 투표에 나온 것처럼 무언가를 아이템 창에 넣지 않게. 음... 김치 빠이루!